Ready, go!
아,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아, 난 출근했는데 바로 오네. 쉬어야 하는데.
자, 이번에는 요거 AMD 씨피유거든요. 요게 휘어졌다고 가져오셨는데 라이젠 파이브 이천육백 엑스라고 되어 있네요. 요게 핀이 휘어졌다고 가져오셨는데 들고 오시거든요. 얼마나 휘어졌나 봐볼게요. 제가 요거 노트 이십을 샀거든요. 노트 이십을 사고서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오 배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보여요. 핀이 휘어진 게 여기 보이죠? 네, 또 어디 휘어진, 이게 거의 뭐 전문 장비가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잘 보여가지고 제가 되게 만족을 합니다. 자, 문제 있는 곳을 보면 일단 이 곡이 제일 심하네요. 지금 핀들이 옆으로 단체로 누워 있어요. 이 정도는 필만 할 것 같아요. 일단 요 정도 심하지 않은 것들은 칼로 피면 되거든요. 칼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문제 있는 애가 하나 있네요. 자, 펴져라. 아이고, 아이고. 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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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그렇지. 있는 애를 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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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져라. 펴져라. 자, 이제 씨피유를 한번 대충 핀 것 같으니까 한번 장착을 해 볼게요. 여전히 안 들어가네요. 지금 이쪽은 다 됐고 이쪽 라인이 안 들어가거든요. 이 녀석이 밖으로 튀어나가 있네요. 됐고, 또 하나가 더 있죠? 대차게 튀어나간 애가 어. 예, 제가 봐서는 거의 맞춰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넣어봅시다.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됐습니다.
아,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아, 난 출근했는데 바로 오네. 쉬어야 하는데. 응? 반대됐네요, 입장이요?
예,
너무 깔끔하신데.
예.
CPU 핀이 왜 이렇게 멋있게 휘었어요?
아, 그 써멀 바르려고 빼다가,
예, 뺐다가, 아, 같이 딸려왔구나.
예, 너무 오래 안 열어가지고, 예, 같이 딸려고,
예, 같이, 예, 같이 여기에 팬에 같이 딸려오면서 휘어버렸구나.
예, 예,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냥 휙 비틀어갖고, 예. 원래 그렇게 돼야 우리도 먹고 살고 그래요. 예, 예?
네네.
다시 한번 껐다 켜볼게요.
네,
혹시. 잘 쓰시면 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감사는요, 뭐 돈 받는데 감사까지 합니까? 감사는 돈을 안 받을 때 감사하다고 하는 거예요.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눌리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